뉴욕의 롱아일랜드 레일로드가 이번 주말 선로 보수 관계로 일부 구간의 운행을 중단해 시민들의 불편이 예상됩니다. 김영석 기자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퀸즈 자메이카역 화재 사건으로 인해 시민들에게 불편함과 불안함을 조성했던 롱아일랜드 철도가 화재가 발생한 전환 시스템을 교체하는 과정에서 주요 환승센터인 퀸즈 자메이카역이 부분 폐쇄되면서 이번 주 23일과 24일, 11월 6일과 7일 일부 운행이 중단됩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는 이번 주인 23일과 24일, 11월 6일과 7일 동안 맨해튼 펜스테이션 역에서 1시간당 평균 3편 정도의 열차가 출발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보수공사가 진행되는 동안 열차를 이용하는 승객들은 평균 70분 정도 지체될 것을 염두해야 한다고 덧붙이면서 시민들의 안전을 위한 보수공사인 만큼 시민들의 양해를 부탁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 측은 보수공사가 진행되는 기간 동안 롱아일랜드 철도를 이용하던 시민들이 불편함을 겪고 지체되는 시간이 긴 만큼 롱아일랜드 철도보다 MTA 지하철을 이용해 통행하는 것을 권장했습니다. MK뉴스 김영석입니다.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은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부보좌관에 데니스 맥도너를 승진 기용하기로 했다고 22일 밝혔습니다. 맥도너는 이달 말 국가안보회의 보좌관직에서 물러나는 제임스 존스의 뒤를 이어 국가안보회의를 이끌 토머스 도닐런 국가안보보좌관 내정자의 휘하에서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2인자로 일하게 됩니다. 맥도너는 지금까지 국가안보회의 보좌관 비서실장으로 일해왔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성명을 통해 수년 동안 국가안보 문제에 관해 맥도너의 전문 지식과 조언에 의존해왔다며 맥도너는 대단한 지적 능력과 일에 대한 열정, 동료들과의 협동심을 갖춘 인물로 국가안보 분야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의 전 국가정보국 국장이 북한이 현재 8개에서 10개의 핵탄두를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다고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22일 보도했습니다. 이 신문은 지난 5월까지 미국 국가정보국 국장을 지낸 데니스 블레어 씨가 자사와의 인터뷰에서 북한이 영변의 핵시설에서 추출한 플루토늄과 관련해 모두 핵무기로 전용했다는 견해가 자연스럽다면서 핵탄두 8개에서 10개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힐러리 클린턴 미국 국무장관은 지난 4월 켄터키주 루이빌 대학에서 핵 비확산을 주제로 연설하는 자리에서 북한이 1개에서 6개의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